사람과 동물의 건강을 최우선 가치로 생각하는 기업, 삼양애니팜. 천구백칠십오 년 설립된 삼양애니팜은 동물약품 전문 제조기업으로서 품질경영, 기술개발경영, 고객경영이라는 기업이념 아래 양축가와 양식장의 생산성 향상과 반려동물의 건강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경제적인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공급할 수 있도록 최신 자동화 설비와 첨단 알앤디 연구소 시설을 갖추고 시설 확충을 위해 지속적인 투자를 해왔으며 축우, 양돈, 양계, 반려동물, 수산양식 등 다양한 분야의 제품들을 생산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생산되는 전 제형의 케이브이지엠피 품질관리 우수업체로 인증받은 삼양애니팜은 자체 기업부설 연구소를 통해 첨단 바이오테크놀로지를 이용한 제품 개발에 알앤디 역량을 집중함으로써 다수의 특허를 보유한 기술혁신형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으로 지정되었습니다. 탁월한 품질력을 바탕으로 항생제, 해열 진통제, 호르몬제, 대사촉진제 등 각종 주사제와 젖소 유방염 연구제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선두를 지켜왔습니다. 삼양애니팜은 엄격한 케이브이지엠피 시설 규격과 전공정 전사적 관리 시스템에 의해서 생산된 주사제, 액제, 연고제, 살충제, 반려동물용 의약품, 수산용 의약품을 생산하여 아시아, 중국, 아프리카, 유럽 등 전세계 이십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매년 높은 수출 신장률을 유지하기 위해 해외에서 열리는 각종 전시회에 참가하고 있으며 베트남과 중국의 현지 지사를 설립하여 보다 본격적인 마케팅을 펼치고 있으며 남미와 유럽 시장 진출을 목표로 명실상부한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삼양애니팜은 무항생제 친환경 제품으로 이루어진 그린웰 브랜드의 제품군을 지속적으로 출시하여 축산업계의 세계적인 흐름인 선진축산, 환경축산에 발맞추어 국내 축산환경의 발전을 선도하고 있으며 기술력을 갖춘 유수의 외국 기업, 정부 또는 학계의 연구기관과 동일 업종에 있는 생명공학 관련 업체와의 협력을 통해서 차세대 항생제 대체제 및 친환경 제품의 연구개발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가족인 반려동물 관련 산업에도 적극적으로 진출하여 이천이십 년에는 반려동물 브랜드 쿠펫을 런칭하여 동물병원과 온라인을 통해 많은 인지도를 쌓으며 새롭게 도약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카탈리시스사와 계약을 체결하고 출시한 쿠펫 카탈리시스 십일 종 모든 제품은 분자 활성화 공법이라는 새로운 혁신 공법을 활용하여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전세계 팔십여 개국에서 사용하는 제품으로 천연물질을 사용한 치료보조제로서 이미 효능이 인정되었습니다. 그 외에 반려동물 전용 유산균 생균제 제품과 피부 보호를 위한 미스트 제제, 이십사 시간 향균 작용을 하는 pet ear cleaner 제품 등 천연물질을 활용한 제품들을 잇따라 출시하여 반려동물의 건강 증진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삼양애니팜은 고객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끊임없는 경영혁신과 혁신적인 생명공학 기술 도입을 통해 새로운 기업 가치를 창출하고 회사의 역량을 알앤디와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집중하여 새로운 반려동물 브랜드 쿠펫과 함께 세계 속의 삼양애니팜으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